최근 국내 한 연구에서 부모 중 한 명이라도 치매 병력이 있으면 치매 발병 위험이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어머니가 치매이면 알츠하이머병 발생 위험은 무려 팔십 퍼센트나 높아졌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지요. 갑자기 우리 어머니가 치매 증상이 있으셨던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미 치매이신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 경우라면 깊은 한숨을 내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를 이끈 분당서울대병원 김기웅 교수는 치매는 유전자와 환경의 상호작용에 의해 발생 위험이 결정되는 만큼 부모가 치매였다고 해서 반드시 본인에게 치매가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불행 중 정말 다행이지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뇌세포 생성에 도움이 되는 뇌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뇌근육 커지는 간단한 운동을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오백만 원의 치매약을 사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소금물. 치매의 약 칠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알츠하이머 치매는 주로 뇌신경세포가 파괴돼 뇌가 쪼그라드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싱싱했던 고사리, 버섯 등이 수분 증발로 쪼그라들어 마른 나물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수분이 증발해 볼품없는 나물을 조리하기 전에 물에 담가두면 햇볕에 말리기 이전의 모습으로 싱싱하게 되살아납니다. 수분 부족으로 쪼그라든 인간의 뇌도 물이 충분히 공급되면 원래의 상태로 회복되어 제대로 작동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쉽게 이해가 되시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물만 많이 마신다면 우리 몸은 물 중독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세포 내부에만 수분이 많아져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증상들이 나타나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물을 섭취하면 좋을까요? 적당한 천연 소금과 함께 물을 섭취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사람의 신체에 따라 그리고 활동량에 따라 물과 소금의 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적당한 물과 적당한 소금을 마셨는지 알아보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소변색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옅은 노란색이면 우리 몸의 수분 상태가 적당함을 알 수 있습니다. 건강한 커피 마시기. 학술지 알츠하이머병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 커피 속 자연 화학물질이 카페인과 함께 알츠하이머병의 발병 및 진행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과립구 집락 자극인자 단백질 공급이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늦춘다고 확인했는데요. 커피를 먹은 쥐의 이 수치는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단백질은 기억력을 개선하는데요. 그 원리는 첫째로 줄기세포의 뇌 진입을 촉진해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제거합니다. 둘째는 새로운 신경세포의 연결을 돕습니다. 셋째는 새로운 신경세포의 증식을 돕습니다. 핀란드 한 연구에서는 카페인이 인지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는데요. 알츠하이머병의 발생 위험도가 육십오 퍼센트나 더 낮았습니다. 또한 학술지 분자영양식품 연구에 실린 논문에서는 강하게 볶은 커피가 혈중 비타민 이와 항산화 물질, 글루타티온의 수치가 높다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자, 그럼 오늘 커피를 마셔도 된다고 했으니 카페에 가서 생크림 올리고 시럽 넣고 샷 추가하고 세 잔, 네 잔 과하게 마시면 이를 건강한 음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아니겠죠. 시럽이나 생크림을 첨가하고 너무 많이 마시면 커피는 뇌에 좋은 음식이 아닌 것으로 변합니다. 커피에 대한 정보를 하나만 더 추가하면요. 머신으로 내린 아메리카노와 핸드드립으로 내린 아메리카노의 가장 큰 차이는 커피 기름 카페스톨입니다. 커피에는 약 오백 가지 이상의 화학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중 에스프레소에 미세하게 떠다니는 기름과 커피 거품 크레마가 카페스톨입니다. 카페스톨은 우리 몸에서 항염, 항암 효과가 있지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 연구에서 카페스톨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또한 녹내장도 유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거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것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핸드드립 커피는 커피 필터를 통해 카페스톨이 구십오 퍼센트가량 걸러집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다이어트 중이라면 핸드드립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커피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식품입니다. 강력한 이뇨제이기도 하고요. 카페인을 과하게 섭취하면 수면 장애로 오히려 치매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른 음식처럼 커피도 적당히 마시면 건강에 이롭습니다. 때문에 커피를 금하기보다는 커피 마시는 습관을 좋은 쪽으로 잘 활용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앞서 물 마시기의 중요성도 말씀드렸는데요. 커피를 섭취 후 충분한 물 마시기도 잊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로콜리. 왜 자꾸 마시는 것만 이야기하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평소에 쉽게 접하고 가격도 착한 슈퍼푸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브로콜리인데요. 브로콜리라고 해서 에이 시시하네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립노화연구소의 신경과학자 마크 매트슨에 의하면 음식에 대한 우리의 개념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항암 효과나 항산화 효과의 식품을 파는 업체의 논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브로콜리를 먹어라, 그러면 장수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브로콜리에 항산화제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양이 미미하여서 이렇게 섭취해서는 뇌의 항산화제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브로콜리가 몸에 좋은 진짜 이유는 항산화제가 아닌 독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일과 야채에 함유된 유익한 물질은 원래 다른 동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한 유독 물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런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세포가 이겨낼 수 있을 정도의 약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브로콜리의 독성 물질인 설포라판은 뇌의 대사 경로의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켜서 항산화 효소를 늘려줍니다. 즉 예방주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음식물 섭취를 제한하는 간헐적 단식으로 인한 오토파지나 운동을 할 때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도 적절한 스트레스를 일으켜 세포를 강화하는 이 원리와 같습니다. 이재성 박사의 식탁 보감에서는 브로콜리 요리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해 찜기에 일 분에서 삼 분 정도만 쪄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 브로콜리를 기름에 조리하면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은 더 높아지는데요. 브로콜리와 궁합이 좋은 마늘을 얇게 썰어 살짝 볶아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입니다. 지금까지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아주 쉬운 뇌근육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생로병사의 비밀 제작팀이 엮은 걷기만 해도 병이 낫는다 라는 책에서는 보폭 십 센티미터 더 걷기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보폭을 넓혀 걷기 연습을 하는 것이 노화 예방에 충분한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걸으면 에너지 소모와 운동 강도가 훨씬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심폐지구력과 하체 근력을 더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맨날 듣던 소리네 이렇게 생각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 운동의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신경과학자 아서 크레이머가 이끄는 연구진은 육십에서 칠십구 세 집단을 육 개월 동안 운동을 하고 뇌의 크기를 관찰하였습니다. 엠알아이 촬영으로 측정된 뇌의 변화를 살펴보니 전두엽과 측두엽의 크기가 커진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대뇌 피질, 즉 뇌가 커진다는 일은 현재 과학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입니다. 이 실험이 시사하는 바는 운동이 뇌가 망가지는 것을 막고 심지어 손상된 뇌세포를 복구한다는 것입니다.
비싼 치매 치료제 대신 공짜로 뇌를 재생할 수 있는 것이지요. 평소에 걸을 때 십 센티미터만 넓게 걸어보세요. 나의 뇌가 꿈틀꿈틀 자극을 받을 것입니다. 처음에 치매가 유전 질환이라는 소식을 듣고 많이 슬프셨지요. 치매약은 오백만 원이라는데 감당하기에 너무 비싸기도 하고요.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말한 내용을 잘 활용한다면 치매에서 자유로워져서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시도록 보건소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치매에 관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 알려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다시 만나요.